네, 다시 한번 이 자리에 나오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예, 창세기 30장 말씀을 저희들이 함께 읽었습니다만 창세기 30장의 전체적인 내용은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야곱의 자녀들이 출생해 가는 과정에 대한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고, 또 하나는 야곱의 재산이 증식되어져 가는, 재산이 불어가는 과정에 대한 내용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지난 시간 우리가 살펴본 대로 이제 야곱이 외삼촌 라반의 집을 찾아갔습니다. 라반 외삼촌 집에 그냥 있기가 적절하지 못해서 외삼촌이 품삯을 정해라, 그러면은 내가 그 품삯을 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야곱이 라헬을 사랑했기 때문에 라헬을 제 아내로 주신다면 제가 7년 동안 외삼촌을 위해서 일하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약속을 맺었습니다. 그렇게 7년이 지나고 결혼하는 당일이 되어서 막상 결혼 첫날 밤을 치르고 났는데 보니 라헬이 아닌 레아가 그날 자신과 함께 밤을 보낸 것입니다. 다음날 외삼촌을 찾아가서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있었냐라고 묻자 외삼촌이 우리 지역은 전통적으로 언니가 먼저 결혼을 하는 것이다. 네가 다시 7일 동안 혼인잔치를 치르게 되면은 라헬도 내 아내로 주겠다. 그래서 다시 라헬과 결혼을 하게 되고 라헬을 위해서 다시 7년 동안 봉사하는 일들이 이제 이어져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의 사랑을 받았던 라헬에게는 자녀를 허락하지 않으셨지만은 레아에게는 하나님께서 자녀를 넷이나 허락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첫째가 루벤, 둘째가 시므온, 셋째가 레위, 넷째가 유다였습니다. 이미 4명의 자녀를 두고 있는 그 언니와는 달리 자기는 자녀가 없어서 참 그게 불만이었어요. 남편 야곱에게 탓을 하는 것이죠. 내게 자녀를 낳게 하지 않으면 난 정말 죽어버릴 거야, 이러면서 이제 남편에게 협박 아닌 협박을 하는 것입니다. 야곱이 그 자녀 낳는 것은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대신하겠느냐라며 오히려 라헬을 책망하자 라헬은 오로지 아들을 낳겠다는 그 일념 하나로 자신의 여종이었던 빌하를 남편 야곱에게 아내로 주게 되고 그를 통해서라도 아들을 낳겠다고 하는 그 마음을 품게 됩니다.
참 이게 일반적이지는 않는 그런 일이죠. 근데 하나님께서 또 그렇게 해서 야곱과 빌하를 통하여서 단과 납달리라는 아들이 태어나게 됩니다. 옆에서 그걸 지켜보고 있던 레아 역시 이제 자신의 몸에서는 더 이상 자녀가 출생하지 않자 이 레아도 참을 수가 없는 겁니다. 서로 이제 그 경쟁이 붙은 것이죠. 그래서 레아 역시 자신의 여종, 몸종으로 있었던 실바를 야곱에게 아내로 주게 됩니다. 그리고는 야곱과 그 실바 사이에 갓과 아셀이라는 또 아들들이 태어나게 됩니다. 어느 날 레아의 아들, 첫째 아들이죠, 르벤이 들에 나갔다가 합환채라는 이제 꽃인데, 뭐 표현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꽃이 향기가 좋고 사람의 마음을 이렇게 뭐 좀 즐겁게 만드는 그런 이제 뭐 꽃이라고 알려져 있는데, 그 합환채를 구해와서 자기 어머니 레아에게 주는 것을 보고는 라헬이 그게 있으면 자기한테 어떤 도움이 되겠다 싶어서 언니에게, 언니 그 합환채를 나에게 주면은 내가 오늘 밤 언니가 야곱 남편, 내 남편 야곱과 함께 밤을 보낼 수 있도록 내가 약속할게. 그러고는 그걸 받는 것입니다. 지금 이게 참 이야기하기가 민망한 이야기인데, 남편은 한 명인데 아내가 여러 명이니 참 이게 정상적인 어떤 가정생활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어쨌든 합환채를 자기 여동생 라헬에게 건네주고 남편과 밤을 보낼 수 있는 그 권리를 받은 레아가 야곱과 밤을 보내게 되고, 그런 레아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또 보시고는 또 자녀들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잇사갈과 스불론이라는 두 아들을 낳고 그리고 딸 디나까지 낳게 되었습니다. 자, 언니 레아도 벌써 자녀가 여러 명이죠. 아들만 여섯에 딸까지 해서 그죠? 7명을 낳았습니다. 언니의 몸종이었던 실바도 아들 둘을 낳았죠. 자신의 여종이었던 빌하도 자녀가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라헬 자신은 자녀가 없잖아요. 참 하나님 앞에 많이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런 라헬을 하나님께서 생각하셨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라헬을 생각하셨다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이 생각하셨다라는 이 단어는 우리가 앞서 창세기 8장에서 노아와 그의 가족들과 그 짐승들이 방주 안에서 오랜 동안 머물고 있었죠. 모든 것이 다 닫혀 있는 그 방주 안에 머물고 있는 그들이 장기간 머물러 있을 때 얼마나 그 두려움이 있었겠습니까? 언제쯤 이 방주를 떠날 수 있을런지, 과연 우리가 이 방주를 나갈 수는 있을런지, 밖에 지금 비는 어떻게 그쳤는지 전혀 알 길이 없는 것입니다. 그런 상태에 있는 그 노아를 하나님께서 기억하셨다라는 표현을 쓰는데 그 단어와 똑같은 단어입니다. 그리고 선지자 사무엘이 이제 태어나는 과정 속에 그 어머니 한나가 자녀가 없어서 참 오랜 동안 하나님께 기도하게 됩니다. 그 기도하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셨다라고 그렇게 표현할 때 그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 잊지 않으시고 기억하고 계시고 그들을 찾아가신다. 바로 이 라헬이 언니도 그 여종들도 다 자녀가 있는데 자신만 자녀가 없으니 얼마나 그 마음이 크게 상심되었겠습니까? 그런 라헬을 하나님께서 잊지 않으시고 기억하시고 찾아가셔서 그 라헬로 하여금 자녀를 낳게 하시는데 우리가 잘 아는 요셉이라는 아들을 낳게 됩니다. 이건 레아와 라헬과의 결혼식이 있은 이후로부터 약 한 7년 정도 있는 기간 동안에 일어난 일입니다. 참 정상적이진 않지만 레아와 라헬 간의 어떤 그런 그 경쟁심으로 인하여서 여러 자녀들이 태어나게 되는, 그래서 한 일가를 이렇게 이제 꾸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이제 그렇게 요셉이 태어날 때까지 전체 이제 하란에서 머무는 기간이 지금 14년이란 시간 정도가 흘렀습니다. 이제 벌써 이제 4명의 아내, 그리고 11명, 기록상으로는 11명의 아들과 1명의 딸, 12명의 자녀를 얻은 이 야곱입니다. 그가 그동안 수고로이 봉사를 하고 하나님께서 참 함께 하셔서 외삼촌 라반의 재산이 많이 이렇게 번성하게 되는, 부유하게 되는 그런 은혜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정작 야곱 자신은 자녀들만 이렇게 많아졌지 실제로는 자기의 재산은 하나도 없는 그런 상태였던 것입니다. 이런 상태가 계속 지속되면은 자신의 집안을 세울 수 없다고 판단한 이 야곱이 외삼촌에게 이제, 외삼촌, 저는 더 이상 여기에 머물지 못하겠습니다. 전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내가 어떻게 참 수고하고 봉사했는지 외삼촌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14년이 지난 지금 저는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습니다. 그제서 이제 라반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니 야곱아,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았다. 하나님께서 너를 은혜 가운데 인도하시고 돌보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있는 것이다. 그러니 너만 좋다면은 우리랑 계속 머물러 있었으면 좋겠다. 말은 참 상당히 완곡한 표현인데 야곱이 떠나게 되면은 자신에게 큰 손해가 있을 것이라는 그 계산으로 야곱을 붙잡아 두는 것이죠. 그러면서 야곱에게 이제 새롭게 품삯을 다시 정하자. 그러니까 이전에 14년 동안은 아내 두 명을 얻기 위해서 일한 기간입니다. 그죠? 다시 품삯을 정하는 것입니다. 네가 품삯을 정하면 내가 거기에 맞는 품삯을 주겠다. 근데 야곱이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럼 제가 외삼촌의 양과 염소를 계속 치겠습니다. 근데 그 양떼 중에 얼룩진 것, 점이 있거나 얼룩얼룩한 무늬를 가진 그 얼룩진 것들은 다 제게 주십시오. 외삼촌은 깨끗한 그런 양과 염소만 외삼촌 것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 라반이 듣기에 뭐 자신에게는 별로 손해될 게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라반이 야곱에게 양떼와 염소떼를 건넬 때에 자기 아들들에게 시켜서 이 얼룩진 양들은 다 구별해내고 얼룩이 없는 양들만 야곱에게 주었거든요. 그러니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얼룩이 없는 그런 부모 양으로부터 혹은 부모 염소로부터 얼룩진 것이 태어날 가능성은 굉장히 낮기 때문에 당연히 내가 손해볼 일이 없는 거죠. 그래서 흔쾌히 허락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야곱은 다시 외삼촌 라반의 집에 머물게 됩니다. 근데 이 야곱이 꾀돌이잖아요. 형에게로부터 장자권을 살 때도 그저 팥죽 한 그릇에 장자권을 이렇게 사내는 그런 아주 꾀돌이었기 때문에 외삼촌과의 그 관계 속에서도 꾀를 발휘하는 것입니다.
어떤 이유인지는 알지 못하지만은 양떼들이 물을 먹으러 이렇게 내려올 때에 그 새끼를 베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아마 그 상태가 양으로서는 가장 어떤 안정적이고 평안한 상태였기 때문에 그러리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그때 이제 여기 성경에 보면 버드나무와 살구나무와 신풍나무의 그 가지들이 푸른색인데 그 껍질을 벗겨서 흰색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그 양떼들 앞에 이렇게 갖다 놓는 것이에요. 그러면은 그 양들이 새끼를 베고 일정 기간이 지나서 그 새끼를 낳게 되면은 얼룩진 것이 나오는 것입니다. 분명히 부모들은 얼룩진 것이 없었는데 야곱이 그렇게 나무 가지들을 보여주게 되면은 얼룩진 게 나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양떼들을 서로 구분하는 것입니다. 야곱의 양떼와 라반의 양떼가 구분이 되는데 이 야곱이 거기에서 또 하나 더 나가는 겁니다. 튼튼하고 이렇게 아주 실한 그런 양떼가 오면은 그 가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좀 비실비실한 양떼가 오면은 가지를 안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 튼튼한 그 부모로부터 태어나는 새끼 양들은 튼튼한 양들이 태어나겠죠. 좋은 것은 다 야곱의 몫이 되고 좀 약하고 힘없는 것들은 외삼촌의 몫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과정을 반복해 나가면서 결국 야곱의 재산이 늘어가는 것입니다. 성경의 마지막 34절 부분을 보면은 이 과정을 통해서 야곱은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낙타와 나귀가 많아졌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한편으로는 야곱의 자녀들이 이렇게 늘어가는 그런 과정입니다. 한편으로는 야곱의 재산이 늘어가는 과정이죠. 이런 야곱의 하란에서 생활하는 것을 두고 한마디로 하나님의 섭리의 역사요 그 결과다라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이 그 자녀가 늘어가고 그 재산이 증식되는 모든 과정 속에서 섭리하셨습니다. 야곱이 원했던 아내는 4명인가요? 1명인가요? 야곱이 원했던 아내는 라헬 1명이었습니다. 아마 외삼촌과의 그 약속한 것처럼 약속을 지켜서 라헬과 결혼했더라면은 그저 이제 라헬에게서 태어나는 자녀로만 끝났을 것입니다. 그런데 외삼촌 라반이 야곱을 속였지요.
그러고는 레아와 결혼하고 라헬과 결혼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그냥 그렇게 결혼해서 언니 동생 사이니까 서로 사이좋게 지내면 좋잖아요. 그런데 서로 이제 경쟁을 하는 것입니다. 그 경쟁 속에 자신의 여종들까지 포함을 시키는 것이죠. 그러니 7년이라는 짧은 기간 동안에 11명의 아들과 1명의 딸을 낳게 되는 그 아주 아버지 집 브엘세바를 떠나서 하란으로 갈 때만 하더라도 야곱 혼자 갔는데 흐르는 세월 속에 이젠 대가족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가는 길 가운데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났죠. 하나님께서 그 야곱에게 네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많아지게 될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는데 불과 몇 년 만에 하나님께서 혈혈단신이었던 그 야곱이 거대한 가족을 이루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빈손으로 갔던 그 나그네의 야곱이 이제는 하란에서 아주 부요한 그런 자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섭리로 역사하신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살펴볼 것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야곱의 자녀가 이렇게 태어나게 되는 과정이 정상적인 과정이 아닙니다. 그죠? 아무리 자녀들이 많아지는 것이 좋지만 이런 것을 통해서 자녀가 많아진다면 사실 굉장히 좀 곤란하죠. 또 야곱의 재산이 늘어나는 것, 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돈만 많으면 됩니까? 그렇지, 그것도 아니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여러분들께서는 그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냥 돈만 많으면 되겠다 그 생각을 하시나요? 이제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남의 것을 빼앗고, 그죠? 남의 것을 훔치고, 거짓말해서 남의 것을 속이면서 남의 것을 가지고 오게 되죠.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이 세상이 가만히 있나요? 이 세상의 법으로도 그런 사람들에게는 그 법에 따르는 형벌을 받도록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이 야곱이 지금 자녀가 늘어가는 과정, 그리고 그 재산이 증식되는 과정을 보면은 참 정상적이지 않아 보이는데 하나님께서 이것을 용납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건 하나님께서 그들의 행동이 옳았기 때문에 그들을 돌보시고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신 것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의 차원에서는 도무지 용납될 수 없는 일이지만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대한 하나님 당신의 자비하심과 은혜로우심과 복주심으로 인하여서 일어난 일들인 것입니다. 이건 우리를 돌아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우리가 2021년이 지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2021년 참 쉽지 않은 한 해였고 여러 어려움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과정 속에 저와 여러분들이 그 과정을 참 큰 어려움 없이 그리고 어떤 복잡하고 문제가 되지 않는 그런 과정 속에서 지나올 수 있었던 것은 우리가 대처를 잘 했기 때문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만은 때로는 우리는 잘못된 결정도 하기도 하고 실수를 하기도 하고 또 정당하지 못한 그런 일들을 해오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해를 지나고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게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납해 주시고 그 자비하심 가운데 우리를 돌봐 주셨기 때문에 한 해를 보내고 새 해를 맞이하는 것입니다. 나는 어떤 잘못도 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살아간다. 나는 어떤 실수도 하지 않기 때문에 성공하고 살아간다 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 가운데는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우리의 지나간 걸음을 돌아보면은 허물투성이고 실수투성이고 죄를 짓지 않고는 하루하루를 지나올 수 없는 그런 우리의 비참한 삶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죄대로 갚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행위들을 그대로 우리에게 돌려 반사하지 아니하시고 다 하나님께서 감싸 안으시고 용납해 주시고 참아주신 결과이죠. 하나님께서 인생에게 복을 내리시는 것은 인생이 복을 받을 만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인생에게, 우리에게 복을 내리시기를 기뻐하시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그런 거예요. 야곱이 잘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만약 우리와 같은 일반적인 사람의 마음이라면은 우리는 그렇게 이야기하죠.
제가 만약 하나님이었다면 야곱을 베델에서 만났을 때 이렇게 이야기했을 것 같습니다. 야곱아, 너 이제 좀 있으면 외삼촌 집에 갈 건데 외삼촌 집에 가서 네가 어떻게 사는지 한번 보고 어떻게 행동하는지 한번 보고 형 에서를 속이던 것처럼 아버지 이삭을 속이던 것처럼 그렇게 행동한다면은 너 재미없다. 만약 그때의 잘못을 너가 회개하고 돌이켜서 하란 외삼촌 집에 가서 착실하게 살고 신실하게 산다면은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라고 그렇게 말했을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런 조건을 걸지 않으셨어요. 뭐라고 하셨냐면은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할 것이다. 내가 너와 약속한 것을 이루기까지 반드시 너와 함께 할 것이다. 그 말씀을 하시고 그 말씀하신 바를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야곱이 한 행동은요, 역시나 외삼촌이 나를 속였으니 나도 외삼촌을 속이는 거야 라며 꾀를 발휘하고 좋은 것은 자기가 하고 나쁜 것은 외삼촌에게 돌리는 아주 인간적으로 보면은 그렇게 칭찬할 만한 모습이 없는 것입니다. 자기가 사랑한 아내는 라헬이었죠. 아무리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 여종들까지 아내로 맞는 일은 안 했어야죠. 근데 넙죽넙죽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라고 그냥 다 받아서 야곱의 행위를 보면은 결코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없는 그런 행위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런 야곱을 보시고 그대로 그 있는 모습 그대로의 야곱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를 은혜 가운데 인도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야곱의 하란에서의 생활은 하나님께서 은혜로 인도하시는 과정이다. 은혜로 돌보시는 과정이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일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나름대로 다른 사람과의 경쟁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바를 이루어 가려고 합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내가 목표로 하는 그것만 얻어내면은 전부라고 생각을 하고 막 달려갑니다.
그러나 그런 우리의 걸음 속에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야곱의 이런 이야기를 기록해 놓는 것은 야곱처럼 살아라, 야곱처럼 우리가 다 살자라는 그 이야기가 아니라 인간의 어리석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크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는 자로서 인간의 어리석음을 버리고 살아가자는 것을 교훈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오늘 역시도 하나님의 섭리 아래 살아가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진 것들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기뻐하심 가운데 우리에게 허락된 것들입니다. 그러니 그것을 받아 누리며 사는 우리들도 우리 마음대로 쓰며 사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의 기뻐하심이 드러나는 시간으로 써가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방식대로 우리의 모든 것들을 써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남은 생애, 우리의 펼쳐질 그 미래 시대, 그 모든 시간들과 그 모든 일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들과 함께 묶여 있다는 것을 우리 모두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에도 한결같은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무엇보다도 큰 위로요, 무엇보다도 큰 소망인 것입니다. 바로 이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생애, 복된 시간, 복된 기회를 살아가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기도 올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신 말씀의 교훈을 마음에 잘 새기고 하나님 앞에서 받은 시간, 받은 기회들을 인내로 순종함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복된 생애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